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서부지방법원 2022 타경 57328호 서울특별시 마포구 신공덕동 2번지 75호 토지면적 38.11평, 건물 면적 94.75평의 지하 1층, 지상 4층의 다가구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17억 404만원이고 도래하는 2023년 7월 18일 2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80%인 13억 6,323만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마포구 신공덕동 공덕초등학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본건 북서측, 북동측으로 각각 노폭 약 4m의 포장도로와 접하여 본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합니다. 주위는 단독주택, 아파트 단지 및 다세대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대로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 및 지하철 5호선, 6호선, 경의중앙선 공덕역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 환경은 양호합니다. 본건은 2018년 11월 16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지하 1층, 지상 4층의 다가구 주택으로서 외벽은 석재부침 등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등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며 근생활시설 및 다가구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난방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내 인접토지 대비 완경사지대의 정방형 토지위 지하 1층, 지상 4층의 다가구 주택이며 임대보증금 15억 9,300만원, 월세 110만원임을 참고 바라오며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